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댄 코츠 미 정보국장의 방한이 임박했다는 중앙일보의 3월 2일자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자 조선일보 기사에 스페인 주재 북한 대사관에 난입한 괴한이 미 CIA와 관련이 있다는 보도와 유엔 대북제재위원회가 김정은 벤츠 차량에 문재인이 탑승한 사진을 실은 것을 보고, 아, 이번에 댄 코츠 국장의 방한이 바로 대한민국의 세컨더리 보이콧을 때리기 위해서 최종적인 사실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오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북한 대사관 습격이 CIA와 관련이 있다고 스페인 정부가 보도를 했다면은 그것은 미국과의 외교적인 마찰 관계 때문에 사실관계를 철저히 확인해서 보도를 했을 것이고, 그렇다면은 사실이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즉, 북한 대사관의 불법 거래 정보를 이미 CIA가 파악하고 추적하고 있다가 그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국제관계의 위험을 무릅쓰고 기습을 한 것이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타국의 대사관 기습이라는 초유의 사건이 발생했다면 아마도 불법 거래에 대한 중대한 증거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미국이 엄청난 부담을 안고 취득한 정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제재를 회피하기 위해서 불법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일상적인 것인데, 북한의 단독적인 불법 행위가 그렇게 중요해서 대사관을 기습했을까요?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번 사건은 불법 거래와 관련된 제3국이 개입된 결정적인 증거가 있는 중요한 정보가 거기에 있었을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그렇다면은 북한의 해외 불법 거래와 관련될 수 있는 국가가 어디 있을까요? 아마도 확률적으로 중국 또는 대한민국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일 가능성이 더 높겠죠. 왜냐하면 북한 돕기는 중국보다는 대한민국이 더 적극적이니까요. 자, 사정이 이렇다면은 대한민국이 세컨더리 보이콧을 맞을 확률이 무지무지 높습니다. 혹시 여지껏 잘 있어 왔는데 설마 라고 생각하는 분이 계시겠지만은 여지껏은 미북이 1년간의 협상기간이었고 미국이 칼을 빼드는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 주재 북한 대사관 사건과 같은 빼박 증거들을 채집하는 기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미훈련 폐지는 대한민국과의 실질적인 관계가 끝났음을 선포하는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렇다면 세컨더리 보이콧을 더 이상 미룰 필요는 없겠지요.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돈이 많다고 돈의 소중함을 모르고 흥청망청 쓴다면은 머지않아 쪽박을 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세상의 이치입니다. 하노이 회담이 결렬되고 미북 간에 명분 확보 및 국제 여론전이 벌어지고 있는데 문재인이가 금강산 및 개성공단을 추진한다고 했지요. 그 시국에 그런 말이 미국을 얼마나 자극했겠습니까? 완전 미국을 물먹이는 행동이죠. 트럼프가 그래? 너가 그렇게 돈이 많아? 돈을 못 퍼줘서 안달이지. 어디 그럼 한번 맛 좀 봐라. 혹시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하노이 회담이 결렬되고 문재인이가 금강산 및 개성공단을 언급한 이후에 세컨더리 보이콧을 의미하는 결정적인 사건들이 연일 터지고 있습니다. 일본이 강제징용에 반발을 해서 보복관세를 포함해서 비자 발급과 송금 중단을 검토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조치로 이해하십니까? 그것은 경제 제재 수준을 넘어서 거의 국교 단절 수준입니다. 그런데 일본과 미국의 입장이 다르다고 보십니까? 일본과 미국은 국제 외교 무대에서 거의 한몸 수준입니다. 거기다 12일 유엔 대북제재위원회가 북한의 제재 위반 사례를 발표하면서 제재 위반 대상인 김정은의 벤츠 차량에 문재인이 탑승한 사진을 공개했다는 점입니다. 이 사진을 빼기 위해서 한국 정부가 노력을 했다는데 이 사진이 그대로 실렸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정부가, 그것도 대통령이 제재 위반을 버젓이 묵과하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유엔이 세계에 그런 것을 왜 알리겠냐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세컨더리 보이콧을 맞아도 싸다는 것을 전 세계에 미리 밑밥을 깔아놓는 것 아닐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하노이 회담 이후에 실질적인 한미동맹 해체와 앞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사건들, 그리고 댄 코츠 국장의 방한 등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에 이번 유엔 대북제재위원회의 문재인 사진 공개는 대한민국 제재 위반에 대한 세컨더리 보이콧의 전주곡일 가능성이 매우 높고, 따라서 우리는 그에 대한 철저한 대비를 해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는 후속편으로 세컨더리 보이콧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치명적인가 하는 점을 분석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여국성 TV는 신생 채널이라서 방송 장비도 열악하고 부족한 점은 많습니다만은 예리한 분석력에 있어서만큼은 대한민국 최고 유튜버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